오늘의 공모주, 반도체 공정 환경 제어 장비 기업 워트입니다. 워트의 공모가는 밴드 상단에서 십육 퍼센트 상승한 육천오백 원, 시가총액은 천사십칠억으로 시작합니다. 청약 마감일은 시월 십칠일, 환불일은 시월 십구일, 상장 예정일은 시월 이십육일로 확인됩니다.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며 균등 배정 물량은 오십만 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관 경쟁률과 수급 매력도입니다. 워트의 기관 경쟁률은 칠백구십삼 대 일, 신청 건수 천구백칠 건으로 경쟁률 거품이 빠진 이후에 동급 공모주 중에서는 현재까지 가장 높은 수준의 경쟁률로 확인되고 신청 건수도 최상위 수준인 천구백 건을 상회하기 때문에 기관을 상대로 매우 높은 인기가 있었다고 봐야겠습니다. 신청 가격 분포를 보면 확정된 공모가 육천오백 원 이상 신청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공모가를 상향할 만한 명분 자체는 충분했다고 판단되는데, 증시 지수가 전반적으로 낮아진 현재 시장 상황에서 공모가를 상향한 점은 다소 불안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확약 비율은 비교적 낮은 십 퍼센트 수준이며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이 삼백억 중반대로 시총에 비하면 가볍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무겁다고 볼 수도 없기 때문에 양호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유통 가능 비율 삼십 퍼센트대 공모주주 비중이 높은 편이라 이 부분도 크게 좋다고도 할 수 없지만 양호한 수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상장일 단독 상장인 점과 최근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반도체 종목의 반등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상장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불안한 글로벌 시장 환경이 변수가 되겠습니다. 공모주 한 잔의 자연지능 분석입니다. 워트와 비슷한 조건의 공모주는 상장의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을 확률이 현재까지 백 퍼센트로 확인되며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팔십이 퍼센트 수준에 고가 평균 수익률은 백십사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최근 이 년 이내 상장한 유사 조건의 공모주로는 대성하이텍, 비쓰리엔터, 센서뷰를 들 수 있으며 이들 종목의 상장일 평균 시초가 수익률은 구십 퍼센트, 평균 고가 수익률은 백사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평균 수익률 관점에서 목표 매도가는 만 천 원부터 만 삼천 원으로 잡아봤습니다. 청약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균등 청약의 최소 청약 수량은 이십 주, 금액으로는 육만 오천 원이며 비례 청약 시 청약 한도는 일반 등급 기준으로 육만 주, 금액으로는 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공모주 한 잔의 청약 가이드입니다. 워트에 약 사 점 오 조의 증거금이 들어온다고 가정하면 예상 비례 경쟁률은 이천팔백 대 일 수준이 됩니다. 삼만 주 약 일억 청약 시 비례로는 열한 주 배정 예상되며 주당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로 수익을 생각하시면 무난한 청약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사 사업으로 매출 규모가 비슷한 기업 중에서 가장 최근 상장한 저스템의 경우에는 시총 규모가 구백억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상장 프리미엄 빼고는 다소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저스템이 워트의 힌트가 된다면 공모가를 높인 worst 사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공모주 시장 분위기로 봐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작다는 판단하에 마통까지 쓸 공모주는 아니고 여유자금으로 비례까지 청약해볼 계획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